자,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clears throat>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가르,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오늘 이제 사도행전 마지막 그 이십팔 장의 말씀, 음, 하나님 나라, 어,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리고 또 약속하신 대로 보혜사 성령이 임하심으로 이 땅에서 성취된 그 하나님의 나라, 아, 이, 이 땅에 완성된 그 하나님의 나라, 어, 다메섹 도상에서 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을 통해서 어, 성령의 능력을 입고 성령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깨닫고 누리게 된 사도 바울이 예, 삼 차 전도 여행, 선교 여행을 통해서 끊임없이 증거하였던 어, 말씀이 도가 하나님의 나라였잖아요. 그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했는데, 어, 사도 바울이 사실은 그 전도 여행 가운데에서 어, 첫 번째 선교 여행에서는 뭐 없이 이 하나님의 나라를 그냥 설명을 주로 했다고? 성령 없이, 그지? 성령에 대한 증거 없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도를 전하는 것. 그래서 그가 이제 부딪히게 되었던 것은 어, 상황적으로 부딪히게 되었던 것은 아테네, 그지? 예, 그리스 로마, 뭐 헬레니즘의 출발지인 아테네에서 어, 서로 토론함으로써 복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성취되어진 하나님의 나라, 또 구원, 영생, 이런 복음들이 그 아테네 철학과 토론하는 가운데에서 한계를 느낀 바울이 겐그리아에서 어, 머리를 깎고 서원하고 서원한 바대로 머리를 깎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전도 선교 여행에서는 성령에 입각한, 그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대한 그 핵심적 내용인 성령을, 예, 이제 성령을 그 사역의 중심에 두는 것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고, 또 이제 그 강력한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는 교회가 세워지는, 이제 크게 세워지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됐어요. 지금은 이제 사도행전 이십팔 장이니까 결국은 어, 지난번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도를, 하나님 나라를 사도 바울 마음속에는 어디에서 증거하고 싶은 마음을 가졌다고? 로마에서 전하고 싶은 마음을 가졌는데, 성령께서 계속해서 삼 차 전도 여행 동안에 로마로 갈 소망은 하나도 주지 않고 끊임없이 성령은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는데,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면서 성령께서 어, 사도 바울에게 알게 하신 것은 뭐야? 네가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죽기 살기로 죽기로 하고, 내가 목숨 내놓는 것까지도 내가 아까워하지 않는다 결단하고 올라가서 여러 제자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올라가서 그 죽기로 복음을 전하는 그 전하는 역사를 보고 성령께서 비로소 뭐라고? 네가 이곳에서 예루살렘에서 증거한 것과 같이 어디에서? 로마에서도 증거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냥 사도 바울 개인으로서는 깜짝 놀랐을 거예요. 이제 아, 바로 이거였구나. 그지? 내가 죽기로 작정한 환난과 결박을 견뎌내지 않고 이겨내지 않고서는 로마에서도 이와 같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하는 이제 깨달음을 가지고 로마로 갔지, 그죠? 로마로 가는 과정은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보았던 말씀 이후에 이십팔 장까지 계속되는 거야. 이제 이십팔 장은 로마에서, 로마에서 이제 일어난 일이라고 하는 거죠. 로마에서도 결국은 사도 바울은 무엇을 증거했다고?
로마에서도 뭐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도를 전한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도를 정하게 되었고, 로마의 감옥에 갇힌 신세지만 로마에서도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 집을 하나 구해가지고 가택연금이지, 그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은 가택연금을 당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제는 그 복음을 듣고 몰려왔어. 막 사람들이 날짜를 정해서 이렇게 몰려왔어. 오늘 보니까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해서 뭘 증언했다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곧 뭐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거지. 사도 바울이 이제 성령에 사로잡혀서 성령에 사로잡혀서 권능을 입어, 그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너희가 예루살렘과 그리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어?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 것이고, 여기 뭐야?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서 증언하는 거야. 그리고 뭐라고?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님께 대하여서 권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된 거지. 그래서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의 사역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사역을 비로소 감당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불과 성령으로 거듭났으면 어떻게 된다고? 하나님 나라를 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고, 그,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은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야? 팔복의 과정을 거치는 거지, 그지? 팔복의 과정을 거치면서 제일 마지막이 뭐야? 어? 오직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되어서 마지막 여덟 번째 단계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게 되면 그 핍박을 받는 가운데에서 결국은 뭐야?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의 권능, 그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 권능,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서 뭐가 돼야 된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정말로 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느냐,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있느냐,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있는 거지. 하나님 나라에 임하여 있으면 뭐가 이루어진다고? 의, 평강, 희락, 그것을 누리느냐. 그리고 그, 그 증거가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거야.
어디에서? 어디에 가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 그것이 아, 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이다. 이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사는 사람이구나. 오늘 이 땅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인이 되는 것, 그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확실하게 뭐를 통해서 일, 이, 삼 차 전도 선교 여행을 통해서, 그리고는 뭐라고? 여기에 로마에, 사실은 로마의 죄인의 신분으로 끌려서 가는 거죠. 로마에 가서 로마의 복음을 전하는 그곳에서 복음의 핵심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말씀. 자, 사도 바울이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해했는지는 우리가 어디를 통해서 볼 수 있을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세운 교회, 일, 이, 삼 차 선, 선교 여행을 통해서 곳곳에 세운 초대 교회들이 있잖아. 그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열세 편의 편지를 보냈는데 그게 바로 바울의 서신이야. 그 열세 편의 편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가르침, 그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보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고 어떻게 누리고 있고 어떻게 증거하고 있는지를 이제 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은 뭐지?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적, 사도들이 어떤 행적을 통해서 무엇을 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기록한 것이니까 사도행전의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심지어는 어디까지, 실질적으로는 로마에서 마지막 순교하는 거야. 예루살렘에서 순교하는 게 아니고 로마에서 순교를 하는데 마지막 순교하기까지, 순교하기까지의 사, 사도로서의 그 행적의 결과 마지막 부분은 뭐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였고, 뭐라고, 뭐를 통해서? 율법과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서 예수 그리스도를 권하고 증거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출발점이 뭐였다고? 어, 모세의 율법과 그리고 선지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쭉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아주 줄곧 줄곧 아, 변함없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데 어디에서 지금 로마에서 증거를 하니까 어디에서든지 나타나는 현상이 똑같이 이 로마에서도 나타났어. 지금 뭐예요? 사도 바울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어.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서 증거하는 거야. 그게 어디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증거를 해도 나타나는 반응은 똑같아. 그 나타나는 반응이 어떤 것이다? 바로 오늘 이십사 절 말씀.
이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자, 한번 봐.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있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 오늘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어. 그 바울이 이? 모여온 사람들, 그 모여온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야. 그잖아. 여기에 시간을 정하여 모여온 사람들이잖아. 시간을, 날짜를 정하고 모여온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야, 없는 사람들이야? 있는 사람들이지. 그렇잖아, 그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관심 있고 하나님 나라에서 알고자 하는 사람들인데, 모여온 사람들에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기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의 도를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쳤단 말이야. 증언했단 말이야. 근데 그 결과는 뭐라고? 모여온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얼마나 긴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했겠어. 그것을 보고 많은 사람과 많은 사람이 갈라졌다고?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갈라졌어. 믿음이라고 하는 것, 오늘 하나님의 나라와 믿음, 하나님의 나라와 믿음에 대하여서 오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현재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는 거죠. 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 뭐가 필요하다는 거야? 믿는 게 필요하지. 그래서 그 믿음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뭐가 돼야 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듭남에, 이 거듭남의 경계를 넘어서야만 비로소 뭐라고? 내가 마치 그냥 시골에서 서울에 대해서 말만 듣고, 야, 서울에 진짜 그런가 봐. 에이, 설마 그렇게까지 하겠어? 그런 반응이 일어나는 거지, 그지? 에이, 서울이라고 그러겠어? 여기하고 뭐가 달라? 뭐 여기나 거기나 마찬가지겠지. 뭐, 어, 저 사람 하는 말을 어떻게 믿어? 그렇게 안 믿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에이, 말하잖아. 저 사람이 말하는 거니까 그렇겠지. 어, 나는 그렇다고 받아들여. 이렇게 믿는 사람이 있는 거지, 그지? 근데 문제는 뭐야? 그 사람들이 그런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건가? 믿음으로 끝나버리면 안 되는 거지. 뭐야? 진짜 들어가 봐야 되는 거야. 진짜 가야 되는 거지. 그 가봐야 그 믿음대로, 그 믿음대로, 아, 내가 믿는 믿음대로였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그 안에 실질적으로 가보니까, 야, 내가 믿지 않을 때, 다시 말해서 거듭나지 않았을 때 들었던 하나님 나라하고 거듭나서 직접 와보니까 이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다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역사들이 그들 가운데 일어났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게 되는 거지, 그지?
여러분들 분명히 이 경계를 넘어서지 않고서 넘어서지 않고 나서 정말로 하나님 말씀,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를 들을 때에 믿느냐 믿지 않느냐, 여러분들은 이 단계에서 있는지 아니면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지 반성해 보면 내가 어느 편에 진짜 속해 있는지를 알 수가 있겠어. 근데 봐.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고 서로 맞지 아니하여 서로 맞지 않게 서로 논쟁을 하면서 서로 틀리고 돌아가는 것을 보고, 예? 바울이 한 말로 일러 그것을 보고 막 돌아가서 이제 그 사람 듣는 사람들이 듣고는 어떤 사람 믿고 어떤 사람 믿지 않고 서로 맞지 않은 가운데 서로 다 돌아가는 것을 보고는 뭘 이야기했어? 그 여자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 자, 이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아멘. 또 이제 성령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령, 그지? 성령께서 이사야 때에 이사야 때에 말한 것이 옳도다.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한 말씀, 그 말씀을 누가 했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를 설명할 때에 하셨던 말씀. 그 말씀을 누구도 사도 바울도 제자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어. 그 내용이 뭐라고?
백성들.
너희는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뭐 때문에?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니라. 야, 결국은 뭐라 그랬어? 이들이 듣기는 듣고 보기는 보지만 보고도 보지 못하고 듣고도 듣지 못하는 것, 그것은 뭐라고? 마음. 마음이 둔해져서, 마음이 둔해져서 그들은 보면서도 보지 못하고 들으면서도 듣지 못한다. 결국은 뭐야? 보는 마음의 눈이 털려졌기 때문에 그걸 사도 바울은 이사야의 말을 통해서 이사야가 뭐라 그랬다고? 마음이 둔해져서 그랬어. 마음이 둔해졌다는 말은 뭐냐? 결국은 뭐야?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이 인간적 이성에 근거해서 판단하고 그리고 세상을 보기 때문에 그 마음 상태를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도 들려줘? No. 보아도 보여져? No. 결국은 뭐라 그랬어? 마음이 둔해진 것 때문에. 이걸 가치관이라고 보면 가치관.
이게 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라고 하는 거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깨어져 버렸어, 인간이. 그래서 죄성이 물들어 있어. 그래서 그 눈을 가지고 보는 거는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까지 한 것, 그것이 세상이야. 지금 페이크야, 페이크. 페이크된 세상을 진짜 세상으로 알고 살아가는 거야. 마음 문제지, 가치관 문제지, 영적인 보는 문제. 영이 죽은 거야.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했던 것, 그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이 영이 살아서, 살아서, 오늘 보니까 뭐야? 아, 보고 보고 듣고 듣게 되어져 마음이 깨끗해지면, 여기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 마음으로, 자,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니라. 이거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한 말인데 결국은 뭐야? 이 마음이 돌아져서 도와져서 결국은 보고 보고 듣고 듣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무슨 문제야? 마음의 문제. 마음이라고 표현되어진 결국은 선악과에 대한 인간적 인식, 인간적 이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적 눈이 깨어지고 영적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깨어진 인간의 이성. 그 이성은 뭐야? 이성이 잘못된 게 아니야. 하나님은 이성을 주셨어. 어떤 이성? 산영의 이성을 주셨어. 산영의 이성을 주셨는데 선악과를 먹음으로 죽은 영의 이성을 가지게 된 거야. 그래서 죽은 거야. 이 죽은 것이 뭐라고? 다시 산영의 이성을 가지게 되어서 볼 줄 아는, 제대로 들을 줄 아는 그런 마음의 상태, 가치관을 가지게 되면 이것이 곧 뭐야? 불과 성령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과정을 통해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을 통해서 새 사람이 가진 이성이 뭐야? 산영의 이성이 되어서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 나라를 보고 볼 줄 알고 듣고 들을 줄 알고, 그래서 마음으로 이미 뭐야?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의와 평강과 희락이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어져 그 하나님 나라를 누린다. 이사야 선지자의 말이 옳도다. 근데 이건 뭐라고? 성령께서 말씀을 하셨고 성령께서 이 일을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성령에 대한 증거를 같이 오늘 증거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뭐라고? 이십팔 절 말씀 우리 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하나님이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뭐야? 유대인들은 내가 이삭의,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 라고 하면서 마음이 굳어져 버렸어. 그래서 선악간의 판단을 가지고 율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의를 가르고 의는 뭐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아야 되는데 그들은 믿음에서 벗어나서 자기의 신념을 가지고 종교적 율법적 가치를 가지고 어? 그렇게 믿지 못하는 그런 뭐라고 유대인들, 유대인들을 벗어나서 이제는 뭐라고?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그 전해지면 이방인들은 뭐야? 그들은 들을 것이다. 그들은 볼 것이다. 그 결국은 뭐야? 믿음을 가지게 될 것이라는 거지. 믿음을 가지게 되면 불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될 것이고, 그 거듭난 그들이 비로소 하나님 나라를 보고 듣게 되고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니까 이 복음이 이제는 유대인에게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떠나서 이방인들에게도 증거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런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믿는 자들마다 다 구원함을 얻게 하기 위해서 나를 선택하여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유언과 같은 심정을 가지고 말씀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자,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 읽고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 한번 해볼까요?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결국 뭐야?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인, 증거를 통해서 그가 순교할 때까지 거침없이 복음을 증거하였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마지막 이십팔 장 마무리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린다고 한다면 뭐 해도 거침없이 증거해야 돼. 뭐를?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거침없이 가르치는 일을 어디에서 어디에서든지 간에 또 뭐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갈리어서 서로 싸움을 하든지 어떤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증거하는 일을. 그래서 뭐라고? 믿는 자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으로 거듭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되어져서 모두가 다 뭐라고? 그들도 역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그들도 역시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자로 증인된 자로. 왜? 성령의 권능을 입어 성령이 임하면 너에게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역사를 이어가는 것이 바로 오늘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자들의 삶의 모습, 삶의 자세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가르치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거룩된 삶을 사시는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